PPT 슬라이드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유리할까요? 유리하지 않을까요? 가장 많은 탈락 사례가 나오는 만큼 제대로 된 PPT 준비가 필요합니다. 안녕하세요. 비즈니스헬퍼 이 팀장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청년전용창업자금 시리즈의 마지막 삼 편인 PPT 작성법에 관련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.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. PPT 슬라이드가 많으면 많을수록 더 유리할까요? 유리하지 않을까요? 네, 정답은 유리하지 않다입니다. 아무래도 기업의 대표님들께서는 우리 기업의 장점들에 대해서 더 많은 내용들을 담고 싶으시겠지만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청년 전용 창업자금 피티 단계에서는 오 분의 제한 시간이 있기 때문에 핵심적인 내용만 들어가야 합니다. 그럼 합격하는 피피티에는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는지 하나씩 정리해 드릴게요. 우선 슬라이드의 개수는 총 이십 개에서 이십오 개 정도로 맞춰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내용의 구성은 목차, 회사 개요, 사업 계획, 환경 분석, 판매 및 마케팅 전략, 자금 계획, 손익 계획, 비전 및 핵심 가치, 마지막으로 기대 효과, 이렇게 크게 여덟 파트로 구성해 주시면 좋습니다. 네, 처음인 회사 개요 파트부터 차례대로 내용을 살펴보면 이 슬라이드에서는 간단하게 업체명, 대표 일자, 설립 일자, 구성원, 업태와 종목같이 기본적인 기업의 정보와 대표님의 경력, 또 강조할 만한 팀 구성원들의 경력을 기재해 주시면 좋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 사업계획 파트에서는요, 현재 우리 회사가 목표로 하고 있는 시장의 상황에 대해서 수치화나 도식화할 수 있는 자료들을 기반으로 작성해 주시면 좋습니다. 이 내용은 사업계획서 작성 시에도 중요하게 다뤘던 내용인데요. 통계자료나 기사, 내부적 외부적으로 진행한 실험 등이나 사실에 근거하여서 누구나 이해하고 납득할 수 있는 정량적인 수치로 목표하는 시장 상황과 그것을 타겟으로 잡은 우리 회사의 비즈니스 모델의 핵심 내용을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. 세 번째, 네 번째 파트는 판매와 마케팅 전략인데요. 가장 많이 알고 계시는 스왓 분석과 포피 전략을 사용하여서 현재 우리 기업의 상황을 정리하고 판매 방향에 대해서 적어주시면 됩니다. 네, 더 나아가서 주요 경쟁업체 분석까지 작성하여서 우리 업체와 비교했을 때의 장단점, 또 대응 전략 이런 것들 함께 정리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. 제가 빠르게 정리해드리긴 했지만 여기까지가 정말 많은 에너지가 들어가는 단계인데요. 아무래도 우리 기업의 기술력과 장점들을 어필하고 구체적인 시장 분석과 사업 계획에 대해서 작성하는 파트이다 보니까 많은 자료 조사와 또 많은 고민이 필요한 단계입니다. 이후부터는 자금 사용 계획과 손익 계획 등 자금을 실행받은 후에 사용 계획과 자금을 통해 예상되는 매출 등 기대 효과에 대해서 나타내 주시면 좋습니다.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자금 실행 일억을 기준으로 내년 예상 매출 오억, 정규직 고용 한 명 등 숫자로 정확하게 적어주셔야 합니다.
네, 이제 마지막 단계까지 PPT 작성을 마치셨다면 저는 대표님들과 같이 오 분 타이머를 설정해 두고 모의 피티를 진행하는데요. 워낙 사업체를 운영하시는 대표님들이시기 때문에 대부분 너무나 잘 진행해 주시지만 아무래도 시간이 제한적이다 보니 보다 계획적으로 피티 순서와 내용들을 구성해야 하고 실전에서는 또 긴장감 때문에 더 말이 두서없이 나올 수 있어서 꼭 미리 모의 피티를 진행해 보셔야 심사위원들 앞에서 더 좋은 퀄리티의 피티를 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 마지막 피피티를 주제로 중소벤처기업 청년 전용 창업자금의 시리즈를 마쳤는데요. 내년 이 자금을 준비하시는 대표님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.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하시거나 아니면 혼자 진행하기 좀 어렵고 도움이 필요하신 부분이 있으시다면 프로필 링크를 통해서 상담 문의 남겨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